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요, 우리가 살다 보면 내가 외롭다고 느낄 때, 괴롭고 고통스럽다고 느낄 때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 이때 어디 가요? 왜 대답이 없어? <laughs> 저기 전 보러요.
전 보러 가요.
어, 어떻게 전 보시는 분이 여기 와서 앉아 계신데요? 예, 그렇죠. 예, 또 뭐 이렇게 절에도 가고 교회도 가죠.
네.
성당도 가요. 네. 예, 그런데 그렇죠. 첫 번째로 이제 저한테 오셔서 하시는 말씀들이 있어요. 아, 스님, 나 전생에는 빚이 많나 봐요. 빚이 많나 봐요. 그러고 어떤 분은 그냥 펑펑 우시는 분이 계세요.
네.
예, 그리고 어떤 분은 스님을 보니까 왜 그렇게 눈물이 나요? 그러세요.
네.
예, 그래서 오늘은 전생빚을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음, 자, 첫 번째는 소띠들의 이천이십이 년 운세와 변화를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이별 전생빚을 말씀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여기에 따른 대처법도 함께, 예, 끝까지 잘 들으시고 실천을 하시면 빚을 갚고, 어, 편안히 살고, 사주, 뭐 아까 사주 보러 가신다고 그랬잖아요. 안 보셔도 되겠죠.
네.
예, 예. 자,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소띠에게는 아주 최고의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음, 네. 그 중에서도 신축, 을축, 정축, 계축, 기축까지 아주 좋은 기운의 에너지를 받게 되시죠. 음, 아주 기운이 충만하게 들어오는 한 해죠. 아, 이럴 때 아주 지혜롭게 운용한다면 인류의 빛나는 일과 함께 경제적, 예? 재물운, 귀인운, 승진운, 합격운 등 모두가 확 열려서 좋은 기회가 되십니다. 음. 불교적인 개념에서 소띠생은 천수천안 관세음보살님이에요.
네.
와. 예, 이 천수천안 관세음보살님은 인간이 잘못 갖춘 눈과 손을 고쳐주기 위해서 구제하고자 이 천 개의 몸과 천 개의 손과 천 개의 얼굴 여러 가지의 변화로 해서 놔두신 분이 바로 천수천안 관세음보살님이시다.
그분이 바로 소띠들이죠. 네. 예. 소띠들은 아주 그 마음 공부의 주인공들이에요. 음. 예. 정직하고 성실한 편이죠. 또 입이 무겁고 끈질기게 노력하고 정진하는 행동파에 속합니다. 예. 마음만 먹으면 앞도 뒤도 보지 않고 끝장을 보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훨씬 빠른 템포로 목표에 성공 출세할 수 있는 띠가 바로 소띠다 이거죠. 음. 자, 그러면 이십이 년은 어떤 변화와 운세와 기운이 있을까요? 자, 자, 첫 번째로 육십일 세죠 올해 신축생.
네. 네.
네네. 신축생은 이 세상을 수단이나 속임수를 쓰고 살려 하지 않는 아주 바른 정신이 깊이 박힌 분들이에요.
음.
어, 내년도 이십이 년에는 육십이 세가 되겠죠.
네.
내년에는 이 생각대로 되십니다, 이분들이. 음, 연꽃이 아주 확 피어나듯이, 예, 행운이 찾아와서 만사형통하는 기운으로 발복이 돼요.
어. 아.
어, 올 한 해에도 약간의 문서와 귀눈은 있었지만 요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예. 자, 내년에 삼십팔 세 을축생은 잘못된 꼴은 그냥저냥 지나치지 못해요. 예. 완벽한 규칙이나 원칙 때문에 피해보거나 때로는 본질을 잃어버릴 염려가 있어요. 응? 이런 분들은 좀 둥글둥글하게 우호적인 마음을 가지시면서 이렇게 사시면 좋겠죠?
네.
그러면 더 업그레이드 된 삶으로 발전합니다.
음.
자, 이분들의 그 을축생들 내년도, 내년도 이십이 년도는 승진과 진급이 있으신 분들은 침착하게 대처를 하시고 기획하셔서 실행을 하셔도 되셔요. 예. 인연관계, 물질적 교류가 모두가 원만성취가 되세요. 음, 좋으시겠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칠십사 세 기축생 분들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분들은요, 아주 그 부정한 꼴을 또 못 봐. 아주 그냥 흑백이 분명하지 못하면 아주 분통 터지고 아주 속상해 하시는 분들이에요. 아주 그 지조와 고집, 자존심 때문에 욕심 사납게 보일 수도 있어요.
어, 아주 바르고 곧은 성품이라 그러세요. 음. 자, 내년도 기축생 이분들은 그동안에 엄청나게 답답했던 그 이십일 년을 잘 마무리하시고 여러 가지 아이템으로 새롭게 발전되는 한 해가 되시겠습니다. 음, 절호의 찬스 기운이 또 발복이 되시는 분들이세요. 자, 그 다음에 오십 세이신 분들 계축생입니다. 이분들은 아무리 힘이 들어도 하심과 인내력으로 꾹꾹 참아내시는 분들이에요. 또. 음, 음. 예. 워낙에 심성이 착하셔서 어려운 사람을 또 그냥 못 봐. 어. 이분들은 늘 근심 걱정 수심이 따라다니는 사람들이요. 어, 실컷 잘해주고도 실컷 남을 챙겨주고도 갑작스럽게 욕을 먹어요. 음. 예, 이렇게 인, 이렇게 자기는 그래서 나는 왜 이렇게 인덕이 없냐고 이렇게 한탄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런데 지금은 힘이 드세요, 이분들이. 그런데 말년에는 아주 큰 복으로 돌아오세요. 예. 이천이십이 년에도 아주 지혜스러운 기운을 쓰시기 바랍니다. 예, 눈높이를 좀 낮추시면 이천이십이 년도 아주 유익한 한 해가 되세요. 예, 부동산 매매운, 예, 이런 운들은 어, 이천이십이 년 여름부터 가을까지는 아주 무난하시죠. 그리고 계축, 증축, 변동, 확장들은 모두 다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육 세 정축생입니다. 이분들은 누가 봐도 정직하고 아주 부지런한 성품이에요. 음, 부지런한 새가 먹을 게 많다고 하듯이 정축생들은 부지런하고 아주 노력한 만큼 부자로 잘 살 수 있어요. 음, 네. 이십이 년에는 학업 중인 사람들도 실력 발휘를 잘 하실 수 있고요. 또 좋은 취직자리, 또 알바자리든 이런 게 다 좋은 기운으로 치고 들어와서 괜찮죠. 또 이직할 수도 있는데 좋고, 단 욕심은 금물입니다. 그리고 또 팔십육 세가 정축생이에요. 팔십육 세가. 음, 이십이 년에도 이, 이분들은 마음에 담아둔 것들이 아주 슬슬 풀어지는 한 해가 되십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소띠 나이별이에요. 나이별 전생빚에 관한 말씀을 드릴 차례입니다. 우리가 왜 그 윤달이면 업장소멸과 선업을 쌓는 행사로 이어져 오고 있죠.
네.
어.
왜 여러분 우리가 그래요. 왜 나는 사주가 좋다는데 이렇게 뜻대로 안 되죠? 예. 또는 사주하고 별스럽지 않는데 누가 봐도 못 살 것 같은데 잘 살아요 또.
네.
예. 또 잘 살 것 같은데 또 못 살아요. 예, 흔히들 그러시잖아요. 예. 나는 전생에 무슨 죄가 이렇게 많아서 이럴까 하고 이렇게 신세 한탄하시는 분들이 많죠. 예. 우리의 업은 운명의 탓이 아니고 함부로 살아온 업의 결과물들이다. 그게 빚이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전생의 빚이 나는 얼마나 되길래 이런 이런가 하는 것을 한번 좀 살펴보시고 마음의 위로와 함께 참고하시라고 나이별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소띠생들의 전생부터 빚어온 빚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정축생입니다. 예, 정축생. 정축생은 전생빚이 무려 사만 삼천 관의 빚이 있어요. 베풀어야 될 경전이 있는데요. 구십오 권이나 됩니다. 이것을 석가모니 부처님께 올리셔야 합니다. 기도 불공 주력은 이분들은 석가모니 기도 불공을 하시면 좋으십니다. 예, 예?
스님, 우리 딸은 어, 그 사만 삼천 관인데요.
예. 네.
이게 얼마나 되는 거예요?
그럼 그 갚으실 능력 되세요? <laughs> 네.
궁금합니다.
예. 사만 삼천 관은요, 여러분. 일만 관은요, 사과 상자에 담을 수 있는 황금 아시죠? 황금 덩어리.
네.
그것이 금괴 한 박스를 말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겠습니까? 네. 예. 예. 자, 을축생은 삼십팔만 관의 빚쟁이고 베풀어야 할 경전은 구십오 권이고, 어, 이것을 보현보살 그, 부처님께, 보살님께 바쳐야 합니다. 음, 기도는 관음기도가 좋죠. 음, 그 다음에 세 번째 기축생입니다. 기축생은 팔만 관의 빚이 있고요. 베풀어야 할 경전이 스물다섯 권이나 됩니다. 이분은 석가모니 부처님한테 이제 그 바치셔야 돼요. 예, 예. 자, 이분 역시 석가모니 부처님 기도 불공 하시는 게 좋으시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신축생 분들입니다. 신축생들의 빚쟁이는 십일만 관이나 돼요. <laughs> 베풀고 읽어야 할 경전이 삼십육 권이나 됩니다. 저 이게 경전 아닙니까? 전부 다 여기 이렇게 보이시는 게. 예. 이거 한 권 읽기도 평생에 다 못 읽으시겠죠. 네. 이분들은 자, 지장보살님께 바치셔야 됩니다. 지장보살님.
예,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되죠. 예, 조상님을 잘 모셔야 되시겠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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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님은 그렇죠? 신축생이시니까. 여기 또 이제 계축생 분이 계세요. 빚이 칠만 칠천 관의 빚이 있고요. 자, 읽고 베풀어야 할 경전이 열 권이세요. 이분은 대세지 부처님께 올리셔야 합니다.
음.
주력 기도는 나무아미타불 기도입니다. 아미타불 기도예요. 예. 예. 그리고 여러분 있잖아요. 이렇게 뭔가 또 빚을 갖고 업을 소멸하는 법이 있겠잖아요. 그죠?
네.
예, 예. 이건 뭐냐면 법보시 불사, 또 공양, 이 법보시 불사나 이런 걸 공양하는 거예요.
네.
봉사, 예, 사회봉사 이런 걸 다 보살심으로 하셔야 되십니다.
음. 음.
음, 환희심으로 하셔야 돼요. 기꺼이, 기꺼이 할 때 이게 전생빚을 갚는 길이 되는 거예요. 네. 우주 <laughs> 법계가 원하는 것은 물질 그 자체가 아니에요.
네.
최고의 빚을 갚는 가치는 지혜롭게 슬기롭게 내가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예. 그럼 마땅히 악연된 인연 쇠사슬이, 쇠사슬이 끊어지고 모든 이 불화살이 소멸시켜, 소멸시키게 되는 겁니다. 예. 여러분이 이 공부를 잘 하시면요, 부족이 승천하고 잘못하면 부족이 망하는 거예요.
네.
네. 이게 바르게 실천된, 요것이 바르게 실천이 된다면 요게 바로 진리로 가는 길이에요.
네.
예. 오늘의 명언입니다. 현생에 사주가 맞지 않고 수명이 짧아 오래 살지 못하는 사람은 전생에 산 목숨을 많이 죽이고 생명을 해친 과보이다. 현생에 호라비 팔자, 과부 팔자 신세로 외롭게 사는 사람은 전생에 남의 남성 여성과 간음한 과본이다. 사주팔자대로 맞춰 살아간다 함은 잘못 살고 있는 것이다. 자, 부처님 마을 안내해 드립니다. 부처님 마을은 부처님의 참마음을 전파하는 불자 여러분들의 보현스님 티비입니다. 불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보시공덕으로 불국 정토를 이루어 가겠습니다. 월 만원 포교보시 후원 공덕주를 모셔드립니다. 불자 여러분들이 정성을 모아주시면 안정적으로 부처님의 참된 말씀을 전파할 수가 있습니다. 가입 문의는 아래 번호 지금 뜨고 있지요. 네, 네, 아래 번호, 예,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정성껏 안내해 드립니다. 당신이 부처님입니다.